이건 일반 된장이 아니고 묵은 된장이지만 냄새도 잡고 살균도 되고, 묵은 재래식 된장이에요.
예. 예. 아, 예.
이거는 일반 식용 된장 갖고는 안 돼요.
예. 아, 그래요?
이걸 넣어서 삶아내야지만 그 냄새가, 특유의 냄새가 많이 나고.
아, 예, 알겠습니다. 아, 65년 되셨어요?
네.
음,
음.
음,
소요되는 시간은 한 40분 정도 쪄야 돼.
예. 아, 예.
그
할머니 왜 안 오시지?
직접 집에서 볶은 거예요. 소금을 진짜 천일염을.
예, 예.
할머니 그 장갑 끼고 오세요.
할머니 마스크 쓰라고 해.
응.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할머니 마스크.
색깔이가 참 예쁘다. 안 나죠? 맛있는데? 갖고 와. 어휴, 갖고 와. 됐어요?
할머니는 저기 뭐 완전히 조로 이렇게 만들어서 yummy.
됐어. 저기 누가 저 홍두깨 가서 테이블 하나
테이블 하나.
잘라서 먹어야 되겠다.
그거 필요하면 써도 된대.
응, 응.
안 갖고 와도 되는데 필요하면.
이거, 이거요.
네.
아유, 고마워요. 진짜 필요하면.
필요하면은 그냥 쓰래요.
고맙습니다. 아유.
삶아버려야지.
이거 그냥 해던 겁니다.
너가 여기 쟁반 하나 갖다 놔. 응. 아, 빼고 있어야 되는구나.
응?
됐어. 생각 그만 놔. 그냥 묶어줘. 그 추워. 이만 묶어줬어. 한 번만 삶아 먹고.
아니 거기가 족발 거기도 수암시장 안에 있는 거야.
응? 이거 하고.
장갑을 빼고
이거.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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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아니 거기 포장을 진짜 대박 많이 해가는 거야. 아니 순댓국을.
어딘지 이름 뭐야?
족발 순댓국 감자탕 이렇게
응? 아, 이거 잘라서 넣자.
거기 우리가 입구 쪽에서
자꾸 터지니까.
그래서 감안해야 된다고. 저걸로 바로바로 눌러야 된다고 쌓이는 거예요.
그럼 내가 돌려서 할까? 안 되면 자꾸 없어. 막창을 내가 소창을 한번.
원이 그 나는 그 원이 그거 존나 맛있던데 게찌개.
맛있어. 우리 잘 하는데 안 해.
근데 내가 하면은 그거 한 번 먹고 안 먹어.
웃기지 마세요.
안 먹어.
근데 한 번 먹을 만큼만 해야지.
그러니까 내가 그러는 거야.
아 그래서 차라리 사 먹는 게 더
마지막에는
나도 좀 많이 해, 한 번 할 때.
아니 씨발 장을 30만 원 받는데 무슨 한 끼가 안 나와. 그러니까 요즘 안 아예 장 안 보러 가.
그냥 오빠는 그냥 오빠 뭐 오빠가 먹고 싶은 거 냉면. 나는 요새 먹고 싶은 게 별로 없어서 나는 그냥 아 나 진짜 요새 아 절대 안 먹어.
뻥치지 마. 피자, 치킨 해 먹으면 빵.
안 먹어.
먹고 싶은 게 먹을 게 없는.
그걸 먹는데 너무 막 먹고 싶은 거야 내가.
진짜로 뭐 맛없잖아.
그래서 내가 웬만하면 안 나가서 슈퍼 가서 안 사온다? 어디 사갖고 안 온다.
됐어요? 네.
옛날 맛이 아니야.
네, 갈게요.
아니 보면은 그 맛을 안
들어갑니다. 안 되면,
잠깐만요.
그러고 후회해.
네, 한번 찔러주세요.
그치. 먹고 해야지.
비싼 걸 왜 먹었는지 후회해.
반대로 찔러세요.
예, 잠깐, 잠깐, 잠깐,
됐어요.
아 근데 순대 물이 700ml가
잠깐.
그러면
들어간대.
뭐 500ml는 그냥 맹맛이야.
여기서 마무리 짓자.
그러면 아무 맛이 안 나지.
여기서
아무 맛 안 나.
그래서 내가 어제 끓이다가 면이 너무 그래서 내가 아, 이게 말이 되나
500ml도 안 들어가야 맛있지.
근데 500ml만 넣어도 맛이 없어.
그래서
싱거워.
그래서 내가 버렸거든, 물을.
안 들어가야 돼 그거.
근데도 싱거운 거야. 안 버렸으면 나 진짜 좀 이상하게 먹었다니까.
옛날에 나 끓여준다고 했는데 그대로 하니까 나 진짜 너무 맹탕이라.
됐어요. 됐어. 가위 잘라버려.
라면은 그 면이 잠길 정도, 그러니까 끄트머리
가위로.
음.
있을 정도만 해야
집인데 500ml만 넣어도 충분해.
익고 노른자는 안 익어 있어서 그거를 먹을 때 이제 노른자 터뜨려서 면이랑 먹고.
됐어요.
그런 거지. 근데 나 그게 이해가 안 가더라고. 난 안 갔어. 도대체 그게 뭐,
쌈장 찍어 먹어. 양파 같이.
아니 근데 나 이따가 너
그게 맛이
거의 그냥 거의
양동이 안 그래 끓여야지. 막 되게 안 먹을 것 같아.
예습이
아니, 그냥 존댓말하고.
속이 뭐가 있어?
까마이도 그렇고 네가 옛날에 인스타에 마당에 찍은 거 조골조골이라고 했잖아. 근데 진짜야. 그거 막 황해 막 하고. 근데 그거를 어머니랑 얘가 그렇게 턱을 잘라놨다 길어서 그래. 지금도 조졸 스타일이야.
왜냐면 존나 세 보이잖아.
예.
못 먹지. 아이, 나는 이런.
요거를 여기다 요걸로 하고 저긴 손님들 주고.
이제 동해가
안녕하세요.
다 먹었어 그냥.
네. 음식이 정성이에요, 정성.
그러니까 그렇게 따지면 너는 공주님 아니야. 어차피 우리나라 역사 소세지 아니야?
나는
집에 가서
나는 지금 말도 안 되는 소리.
물 들어가 있어.
나 막상 다.
아, 어제 안 사왔어? 집에 갔는데 9시 반에 빵 사갖고 왔는데 족발을 시켜놨다고 하더라고. 사주려고 했더니.
들어가세요. 예, 또 오세요.
내가 웃긴 게 내가 이게 오래전에 성민이가 많이 좋아했지.
맨날 내가 하는
이거 다지.
2만 원 나오면 진짜 2만 원이네. 진짜 2만 원이다.
진짜 밑바닥에 여러분.
아, 준호가 롤렉스 30시간 하고.
준호가 있으면
좋은 거.
회사 또 하는 게 얼마 더 똑같아. 1등이 그래.
돼지 골까지 파먹으려고.
아니야, 근데 선주가 얼굴은 괜찮은데 약간
모르니까.
딱 보여주더라.
알면 기분 나쁘지만 모르잖아.
는 생선구이집으로 넘어가는 거.
음. 음. 고추장 밥이다, 나는 이거.